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25장 1절부터 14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예레미야 25장 1절부터 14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 곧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원년에 유다의 모든 백성에 관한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유다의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말하여 이르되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열셋째 해부터 오늘까지 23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
그가 이르시기를 너희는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그 땅에 살리라.
너희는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지 말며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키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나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스스로 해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보라, 내가 북쪽 모든 종족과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 땅과 그 주민과 사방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하여 그들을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며 땅으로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의 모든 성과 신람성과 시도의 들과 놋돌들과 돌밭이 끊어지게 하리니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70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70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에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리라.
내가 그 땅을 향하여 선언한 바 곧 예레미야가 모든 민족을 향하여 예언하고 이 책에 기록한 나의 모든 말을 그 땅에 임하게 하리라.
그리하여 여러 백성과 백성들이 그들로 40년을 섬기려느니라. 나는 그들의 입을 놓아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아멘. 자녀들이 말을 안 들으면 어떻게 하나요? 계속해서 거듭 가르치겠죠. 근데 해도 해도 말을 듣지 않을 땐 여러분들이 어떻게 합니까?
오늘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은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무려 23년 동안이나 꾸준히 일렀지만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3절 말씀 보십시오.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열셋째부터 오늘까지 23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제가 우리 교회에 와서 말씀을 대언하기 시작한 지가 이제 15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16년이 시작하겠죠. 참 긴 시간입니다. 그런데 23년이라면은 거기다가 8년을 더하는 시간이에요. 한순간 몇 번 이렇게 말씀을 전한 것이 아니라 무려 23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을 꾸준히 일렀으나 그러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래서 4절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예레미야뿐만이 아닙니다. 그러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녀들이 이렇게 행한다면은 그 자녀를 위해서 <clears throat> 돌이키게 해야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죠? 그렇게 되면은 매를 대게 됩니다. 요즘 자녀들에게 체벌하지 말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지만 체벌하는 것이 좋지는 않죠. 그러나 성경에도 있습니다. 미련한 아들을 바로잡을 때는 매를 대라. 다만 부모가 자기 감정을 억제하지 못하고 감정적으로 대하면은 절대로 안 되겠죠. 무엇인가 말로든 뭐든 아이를 훈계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잡기 위하여 혼을 내주게 돼 있습니다. 이 유다 백성도 하나님의 자녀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그래서 그들에게 매를 대시기로 작정을 하십니다. 특별히 9절 10절 말씀 보세요. 보라, 내가 북쪽 모든 종족과 내 종 바빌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자, 북쪽에 바빌론을 부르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이 내 종 바빌론의 왕 느부갓네살 이렇게 얘기하니까 하나님께서 주의 종들을 부르실 때 부르듯 하고 계시지 않는가 우리가 오해할 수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당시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온 천하를 제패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사람들 보기엔 그래 할지라도, 그래서 마치 주인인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도구에 불과한 존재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도구를 사용하시겠다는 그런 뜻이겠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혼을 내죠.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 땅과 그 주민과 사방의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하여 그들을 놀래게 하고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고 그 땅으로, 그 땅이 어떤 땅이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하나님이 이 사람들의 조상 때부터 출애굽시키셔서 이 땅에서 복되게 살게 하시고자 택하시고 허락하신 땅. 그런데 그 땅이 폐허가 되게 할 것이라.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와 같은 일들이 생긴다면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불신자들이 생각하는 것과 달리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내 삶을 또 지금까지 지내온 것을 한번 돌아보는 그런 지혜를 가져야 합니다. 왜 이런 일들이 생겼을까? 반드시 신상필벌, 인과응보 이런 식으로만 볼 것은 아닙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바르게 걸어왔는가, 삐뚤삐뚤 걸어오지 않고 내가 정말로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내 걸음이 발랐는가 돌아볼 필요가 있죠. 10절도 보십시오. 내가 그들 중에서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와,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 결혼식에 가면은 그 잔치가 얼마나 흥겹습니까? 기쁩니까? 그런데 그런 소리가 다 끊어진다는 거예요. 맷돌 소리와 등불빛이 끊어진다. 맷돌 소리. 요즘이야 우리로 식으로 말하면은 밥솥 돌아가는 소리라고 생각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네요. 옛날엔 맷돌을 돌려서 식사 준비를 했지 않습니까? 음식을 준비했지 않습니까? 압력밥솥 추 돌아가는 소리, 그걸 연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소리가 끊긴다는 건 뭡니까? 먹을 것이 없다는 얘기죠. 등불빛이 끊어진다. 밤에 나갔을 때 가로등이 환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갑자기 다 끊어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온 세상에 그 밤이 어떻습니까? 그런 암흑. 그래서 11절을 보니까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다. 예루살렘 성전이 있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살고 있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데 이렇게 폐허가 된다니 사람들이 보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런데 이 모든 일들이 왜 지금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예레미야 주의 종을 통해서 23년 동안이나 꾸준히 말씀을 전했고 모든 종 선지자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보내시며 말씀을 주셨는데 순종하지도 아니하고 아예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데 아무리 말을 하고 타일러도 듣지 않으니 하나님께서는 돌이키게 하시기 위하여 손을 대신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이 작정하신 것이 우리가 지금 살펴본 그런 말씀들인데 11절 뒷부분을 보면은 이런 기간을 무려 얼마입니까? 이 민족들은 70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70년입니다. 무려 70년. 우리가 일제치하에서 36년 있었다고 하는데 정확하게 말하면 35년 조금 더 되죠. 그러니까 그 배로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가서 종노릇을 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까지만 보게 되면은 잘못하니까 혼이 나는구나, 잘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끝낼 수 있습니다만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시는 것은 그 이상의 것입니다. 무엇이죠? 이런 말씀을 주신 후에 12절과 13절, 14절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보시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70년이 끝나면, 자, 그 70년이 언제 지나가겠는가 싶지만 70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지금은 굉장한 것 같습니다. 지금 미국이 굉장한 것 같고 중국이 굉장한 것 같죠. 하물며 그 당시에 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은 굉장한 정도가 아니죠. 그래서 마치 그 모든 것들이 그 느부갓네살의 손에 잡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단지 도구였다는 거예요. 70년이 끝나면 그 모든 것들이 벌받을 것이고 폐허가 될 것이다. 내가 그 땅을 향하여 선언한 바 곧 예레미야가 모든 민족을 향하여 예언하고 이 책에 기록한 나의 모든 말을 그 땅에 임하게 하리라. 그리하여 여러 민족과 큰 왕들이 그들로 자기들을 섬기게 할 것이나 나는 그들의 행위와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말씀대로라면은 바빌론을 폐허가 되게 하시고 당신의 백성을, 당신의 자녀들을 다시 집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그 말씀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주시는 이유는 신상필벌 이런 관점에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고 계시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을 향한 사랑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70년 동안 느부갓네살을 섬길 것이다. 포로로 잡혀갈 것이다. 그런데 이 말씀을 오늘 본문 말씀 그대로 우리가 다시 재이해를 한다면은 70년이 지나면 다시 돌아올 것이다. 즉 하나님의 징계는 영원히 계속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잘못했을 때 혼을 낼 때 그것으로 인하여 연을 끊습니까? 속된 말로 호적을 판다고 하는데 정말 그렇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혼내시죠. 왜 혼내는 겁니까? 죽이시고자 혼내시는 것이 아니죠. 살리시고자 혼을 내시는 겁니다. 돌아오게 하시고자 혼을 내시는 겁니다. 5절과 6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이르시기를 너희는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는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그 땅에 살리라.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신 이유는 그 땅에 기근을 들게 하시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기근이 들지라도 그 가운데서 풍성하게 살게 하시기 위해서 부르신 거예요. 그 땅에서 종노릇 하라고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애굽의 종노릇으로부터 해방되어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섬기며 자유인으로서 살게 하시고자 부르신 겁니다. 그 땅에서 젖과 꿀이 흐른다. 얼마나 유복하고 풍요로운 생활입니까? 그 삶을 위해서 그 땅을 주신 것이죠. 근데 그 땅에서 그렇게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6절도 보세요. 너희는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지 말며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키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에서, 우리에게 주신 땅은 어디입니까? 여러분들의 가정이에요. 여러분들의 일터예요. 우리가 함께하는 이 교회입니다. 가나안 땅이 옛날 옛적에 있었던 그 땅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나로 하여금 딛고 살게 하시는 삶의 터전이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무슨 가나안 땅이 이래요? 이렇게 말씀하시고 싶다면은 가나안 땅이 그래요가 아니라 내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광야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주신 땅이면 그 가운데서 젖과 꿀이 흐르는 것이고, 제 아무리 옥토라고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이 말씀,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듯이 <clears throat> 요즘은 돈신이지 않습니까? 돈신. 돈이 신 아닙니까? 사람이 신 아닙니까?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렇게 살면 그 땅이 아무리 풍요롭고 비옥하다고 할지라도 그 땅이 기근이 된다는 거예요. 그 땅에서 헐벗고 굶주리고 이렇게 잡혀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 좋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이 토질이 어떠냐 이게 문제가 아니고요. 가나안 땅의 가장 큰 특징은 하나님이 주신 땅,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처럼 살아야 되겠죠. 그리할 때 그 사업체가, 그 가정이, 그 교회가, 그 사람의 삶의 터전이 견고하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기능을 잃어버리죠. 어떨 때 잃어버립니까? 하나님이 안 계실 때. 하나님을 밀어내니까, 하나님을 몰아내니까. 그래서 우상을 섬깁니다. 심지어 우상들 앞에 자기의 자식들까지 번제물로 바칩니다. 이러니 하나님께서 노여워하시지 아니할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7절 말씀을 눈여겨봐야 돼요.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그 다음 말씀이 뭡니까? 스스로 해하였느니라. 이거 자꾸 자기가 잘못해놓고서 다른 사람 원망해요. 우리 마음속에 그것이 있죠. 저부터 시작해서 저도 그런 말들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원망을 하느냐? 원망할까 봐 두렵다. 아, 내가 원망하는 사람이구나. 근데 저만 그런가요? 우리 모두가 그렇지 않습니까? 뭐가 잘못되면 아내를 원망하고 자식들을 원망하고 부모님을 원망하고 남편을 원망하고, 이것이 좀 극에 달하면 하나님을 원망하죠. 그런데 스스로 자초하는 경우가 대부분 아닌가요? 다른 사람을 원망하고 다른 사람을 입에 올리고 하나님을 심지어 원망하고, 우리가 믿음이 있다면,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런 가운데에서도 설령 그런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일단은 나 자신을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말을 순종하면 어떤 순종이었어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믿음 있는 사람답게 살아가는 거예요. 사람에게 세상 어떤 그런 풍토에 세태에 좌지우지되지 않고 어떠한 바람이 불어와도 믿음으로 견고하게 서는 사람. 그렇게 살면은 네가 밟고 있는 그 땅이 뭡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땅에 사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대표적으로 보세요. 아브라함과 롯. 너무 많은 것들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것이 문제가 되죠. 그래서 서로 함께 거할 수가 없으니 나누자고 합니다. 그때 롯이 택한 곳이 어딥니까? 에덴과 같고 애굽 땅과 같았다. 얼마나 좋은 땅인지 몰라요. 거기가 어디죠? 소돔입니다.
반면에 아브라함은 동서남북을 쳐다봅니다. 광활한 광야이죠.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네가 택하는 곳에 내가 함께할 것이다. 결국은 누가 풍요롭고 누가 부유하고 누가 복된 삶을 삽니까? 어디가 가나안 땅입니까? 어느 땅이 천국인가요? 우리는 어떤 세상적인 조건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얘기하는데 똑같은 상황에 있어도 지금 같은 자리에 있는데 한 사람은 천국을 살고 한 사람은 지옥을 삽니다. 이게 핵심 포인트인 겁니다. 문제는 하나님이 계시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런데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 돌이키지 않아요. 무려 23년 동안 예레미야와 많은 주의 종들이 끊임없이 꾸준히 하나님의 말, 이런 말씀, 지금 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계속 일렀지만 이 사람들은 온통 다른 데 관심이 가 있습니다. 그들의 섬기고 의지하는 것이 따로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 땅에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사람의 삶을 사니까 이런 비극적인 파멸의 결과가 기다리고 있다 말씀하시는 것이고, 70년 동안. 그런데 70년 동안 어떻게 살지? 아, 이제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지만 하나님은 그걸 말씀하시고자 함이 아니에요. 그렇게 함으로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돌이키시겠다. 기회를 주겠다. 이제 말로 되지 않으니까 너희가 한번 직접 겪어봐라. 그래서 죽이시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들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고 다시 살리시고자. 그래서 어디로 돌이키십니까? 결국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유다 땅으로 다 돌아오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이런 어려움과 삶의 곤고함이 있을 때 내가 지금 잃는 것만 생각하지 않는 믿음의 지혜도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이 본문 말씀을 읽다가 갑자기 생각난 게 있어요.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 하시고자 애쓰시잖아요. 그죠? 특히 이 보이지 않는 이 배와 허리 부분에 셀룰라이트라고 합니까? 타이어 같은 걸 다 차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야, 이것만 빠지면 너무 좋겠다 이러면서 다이어트를 하시는데 안 되시죠? 대부분이 힘들다고 하시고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언젠가 아주 극심하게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있었어요. 아, 너무 정말 사는 것도 고통스럽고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보았더니 식스팩이 잡히는 겁니다. 식스팩이 뭔지 아시죠? 남자들이 이렇게 탁 이렇게 6개 왕자 되는 거예요. 운동도 안 했는데 몸무게를 쟀더니 무려 한 10kg가 빠졌어요. 그때 깨달은 게 있습니다. 이게 우스갯소리 같지만 저에게는 굉장히 큰 교훈이었어요. 아, 심지어 이런 경우에도 잃는 게 있으면 얻는 게 있구나. 뭔가 잃는 게 있으면 반드시 얻는 것도 있다. 우스갯소리 같지만 오늘 본문 말씀을 생각하며 그때 그런 생각들이 떠오릅니다. 70년 동안 왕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잡혀서 그 종노릇하면서 첫째는 자기 자신을 돌아봐야죠. 믿음의 사람이라면 설령 내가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아도 돌아볼 수 있어야 될 것이고, 또 이런 시간들을 통하여 아, 하나님의 계셔, 하나님이 버리셨구나 이런 얘기를 할 것이 아니라 이 기간 지나면은 다시 돌이키시겠다고 하셨는데 그럼 그 소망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향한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 그럼 지금 내가 지금을 어떻게 감당하고 극복해야 될까? 여러분, 체중 10kg 빼려면은 말입니다. 단식원 들어가서 난리를 쳐도 못 뺀다고 해요. 스트레스 좀 받으시면은 확 빠질 겁니다. 체중이. 차라리 살 안 빼고 스트레스 안 받는 게 훨씬 더 낫겠지만 무언가 하나를 잃으면 그 가운데서도 얻을 것이 있다. 어느 곳에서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너무 힘들 때는 이런 생각도 때때로 힘이 되고 도움이 되더라고요. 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그런 관점에서 읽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죽이시고자 곤고한 가운데 몰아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고 계시는 것이 계시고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고 계시고 특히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내 삶의 터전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이 계시기에 그걸 더 풍성하게 누리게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때때로 바로잡기 위하여 바로 걷게 하시기 위하여 그 답을 맞추는 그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때때로 고난 가운데도 밀어넣으신다. 특히 이 사람들은 지금 잘못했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예레미야 25장, 사실 새벽기도 때 이 예레미야서를 계속 해보면서 아, 이제 좀 그만 좀 할까? 넘어가 볼까? 다른 성경으로 가볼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왜? 계속하여 책망의 말씀, 계속하여 심판의 말씀, 계속하여 이런 말씀을 주시니 이 새벽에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힘없고 시작하고자 같이 모이는 여러분들에게 야, 이게 너무 부정적이지 않을까. 그렇다고 제가 인간적으로 이 말씀을 말씀과 다르게 그렇게 해서 또 자기적으로 해서는 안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마음속에 그런 갈등이 들 만큼 어려운 그런 말씀인데, 그런 말씀들을 받을 때 우리가 기분이 안 좋고 부정적이고 이런 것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일까까지도 볼 수 있다면 이 새벽이 의미도 있고 오히려 바로잡아서 내가 반듯하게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땅에서 복되게 살 수 있는, 젖과 꿀이 흐르는 삶을 살 수 있는 그 비밀을 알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이다 하는 기대와 소망을 갖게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날마다 세수를 하죠. 하루를 시작하고 일어나면서 심지어 샤워를 하죠. 그것처럼 내가 잘하고 잘못하고 이런 것들 떠나서 이 말씀을 통하여 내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말씀으로서 하나님 중심으로 하루를 시작하겠다는 건 결단 있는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원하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여 준비하고 계시는 약속하신 그 복된 땅에서의 삶을 오늘 하루 우리가 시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을 23년 동안 주셨습니다. 꾸준히 끊임없이 예레미야와 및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을 주셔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던 사람들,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심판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런데 이 심판의 말씀이 보통 죽이기로 작정하신 말씀이어야 되는데, 우리가 우리의 자녀를 대하듯 하나님이 당신의 자녀들을 어떻게 대하시고 계시는가? 70년이 끝나면 다시 돌이키시고 회복시키실 그날을 아울러 말씀을 하십니다. 즉 고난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 70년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닫는 자가 복이 있을진대, 첫째는 우리가 70년까지 가지 않는 믿음의 삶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혹시나 70년이라고 하는 이와 같은 고난의 시간이 있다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그 기간을 단축하고 오히려 문제들이 복으로 이어지는 그 비밀의 열쇠였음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성도의 삶을 우리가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하시면 사막이 낙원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하시면 애굽과 같고 소돔과 같아도 폐허가 될 줄로 말씀을 통하여 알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데 천국을 살고 싶사오니 어떠한 환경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계시는 삶을 시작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러면 하나님이 모든 첩경과 모든 곤고함을 평안과 형통함과 복으로 바꿔주시는 그 은혜의 손길을 볼 수 있는 약속 있는 말씀이 있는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